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의 한 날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가운데에 보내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또한 한 주간의 첫날을 시작하는 이 월요일 새벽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그 은혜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의 한 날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은 말씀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또한 오늘 우리에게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 또한 이 하루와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원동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이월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입니다. 그리고 또한 겨울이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겨울의 한 날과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더 바라옵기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우리의 일상의 모든 생활들이 또한 일상의 모든 순간들이 마비되어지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고통 가운데에 우리의 신음하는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여, 하루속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 기간 가운데에 우리가 더욱더 하늘의 하나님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또한 우리 가운데에 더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이 새벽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며 주님 앞에 늘 항상 감사와 또한 찬양과 기도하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신약, 구약성경 구백칠십일 페이지입니다. 우리 다 찾았으면 제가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존귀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겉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내 손 아래에 두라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습니다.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돔과 같으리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의 재앙을 자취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내 백성이여, 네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네가 다닐 길을 어지럽히느니라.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공관들을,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 탈취할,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유다와 예루살렘으로부터 기대하셨던 이상적인 역할을 이사야서 이 장 첫 부분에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환상을 통하여 선언하셨습니다. 온 열방이 율법을 배우기 위하여 여호와의 산으로 순례를 오면 이미 하나 여호와의, 여호와 율법을 알고 있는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되어 그들을 인도하고 안내하는 역할을 해주길 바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제사장의 나라는 고사하고 자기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율법을 멀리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로 가득해야 할 땅을 주님이 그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가증한 것들로 가득 채웠습니다. 이스라엘이 받은 거룩한 소명과 죄로 가득한 그들의 현실이 팽팽하게 대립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사야 선지자를 이 갈등의 해결책으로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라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보라라는 이 말로 시작하며 유다 백성들이 인생을 의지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나열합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께서 그 인생들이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 당시 백성들이 크게 의지하였던 지도자들과 용사들과 미신을 부추기는 모든 자들을 다 제하여 버리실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들을 의지하여 크게 수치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고를 무시할 때에 주 만군의 여호와가 주권적 섭리자로서 예루살렘과 유다에 의뢰하는 모든 것들을 제하여 버리실 것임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이사야 일 장 일 절에 나타나 있듯이 웃시야 왕과 요담 왕 시대에 유다는 매우 부유하였으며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축복하신 결과물이었습니다. 그 결과물을 유다 백성들은 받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유다에게 주신 것들을 모두 제하여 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변덕이 심하신 분이 아니라 유다가 그들을 축복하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삶을 살지 못하고 도리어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을 제하여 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하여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것은 무언가를 사람에게 주시는 것과 그것을 제하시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무언가를 누군가에게 부여하실 권세도 있고 그것을 도리어 가져가실, 다시금 자신에게로 취하실 권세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합당한 인간적 명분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시는 것이나 제하시는 것은 명분 이전에 하나님께 속한 절대적 진리입니다. 절대적 권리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대해서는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거기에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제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제하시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고 하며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쏟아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제하셔도 합당한 명분이 있다면 대놓고 하나님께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인간적으로 볼 때 어떤 합당한 명분이 없다고 여겨지면 하나님을 향해 대놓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그것은 소유권에 대한 인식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비록 하나님이 허락한 것일지라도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해서는 그 소유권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그것을 도로 찾으시면 마치 하나님이 자기의 것을 강탈하기라도 하는 것처럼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이 의지하며 의뢰하던, 의뢰하던 것들을 제하여 버리실 거라고 말합니다. 그 첫 번째로 식품들을 제하여 버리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의뢰하는 모든 양식과 그 의뢰하는 모든 물을 제하여 버리실 것입니다. 양식과 물은 인간의 생존에 필수적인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제하여 버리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의지하며 의뢰했던 두 번째, 그 군대를 제하여 버리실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군대는 국가적 안전에 필수적인 것입니다. 군사적 리더십이 흔들리면 당장 외부의 침략에 적절하게 대응할 수 없는 위험에 빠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용사와 전사를 제하여 버리실 것이라고, 자신을 외부의 침략에 방해, 방어할 수 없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로는 사회의 지도자들입니다. 사회의 지도자들 속에서는 재판관, 곧 방백들과 종교인들, 곧 선지자와 복술자와 능란한 요술자들과 또 장로들과 오십부자들과 귀인들, 존귀한 자들과 모사들이 다 포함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제하여 버리시겠다라고 유다 백성들에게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기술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교한 장인들을 제하여 버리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도 세상 사람들은 식품들과 군사와 군사력과 사회의 지도자들과 인재들, 기술자들과 과학자들을 의지하고 의뢰합니다. 심지어 오늘날 신앙인들 중에서도 돈이나 건강이나 세상적 지혜나 학벌과 학력이나 기술 등을 자랑하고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제거하실 때 다 없어질 요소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들을 자랑하거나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만 자랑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셔서 각 개인의 삶과 공동체의 삶을 원래 하나님이 주신 소명에 따라 개혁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만일 백성이 스스로 정리하지 않거나 못할 경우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그들을 심판하실 거라고 경고합니다. 심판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거라 부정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 의지는 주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우리는 늘 항상 의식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잘못 사용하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그 모든 것을 거두어 가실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하지 않고 잘 관리하지 못하게 되면 이미 받은 것도 빼앗기게 되고 비참한 신세로 전락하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부요한 자가 어떠한 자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부유한 자는 하나님 앞에서 많이 가진 자가 아니라 가진 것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올바르게 알맞게 사용하는 자입니다. 사람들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부유함을 판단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진정으로 부유한 자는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그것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뜻에 얼마나 합당하게 사용하느냐의 여부에 의해 결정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부요한 자입니까? 진정 소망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더 많이 소유하고 쌓아두기보단 이것을 바른 일에 사용하는 진정한 부자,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이 바른 언어와 올바른 행위를 하지 않고 있음, 있음에 심판의 선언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선언하신 그 심판의 선언이 우리에게 주어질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를 사용하신 그 모든 것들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바른 언어와 올바른 행위를 하지 않는다면 이 유다 백성들에게 선언되어진, 선포되어진 그 심판의 선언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선포되어지고 선언되어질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 하루를 살아가며 그리고 또한 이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을 올바르게 사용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합당하게 사용되어지는 그 지혜와 명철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바른 언어와 올바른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유다 백성들에게 선언되어진 그 심판의 선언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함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소망이 다 끊어져도 오직 하나님으로 만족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우리의 가정을 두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가정이 축복의 말과 사랑의 실천이 가득 찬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 용호남교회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허락하신 그 합당한 사명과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환우들을 위해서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이후에 우리의 하루의 삶을 온전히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